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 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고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바울은 지금 이탈리아로 가는 배를 타고 로마로 가려다가 그레데 섬에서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남쪽으로 밀려 내려와 가우다라는 작은 섬을 지나면서 방향이 서쪽으로 바뀌어 이탈리아 쪽으로 밀려갔습니다. 유라굴로를 만난 지 열나흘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선장과 선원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광풍에 밀려가는 배를 어찌할 수 없어서 그냥 바람에 밀려가는 대로 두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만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붙들고 있었을, 있었습니다. 그런데 광풍이 남쪽으로 내려가다가 서쪽으로 방향을 바꾸어서 십사 일 후에는 이탈리아 근해인 아드리아 바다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는 우리나라와 같이 반도이기 때문에 삼면이 바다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그 바다를 아드리아 바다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하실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선장과 선주가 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위험한 시기에 항해를 해서 결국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난 것입니다. 사람의 실수와 잘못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해결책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람의 방향을 바꾸어 이탈리아 바다로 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어제 말씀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에게 사자를 보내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바울과 함께한 모든 사람도 생명을 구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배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것이라고 바울이 말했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배가 육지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선원들이 알아챘습니다. 자정쯤에 물의 깊이를 재어보니 점점 얕아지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배 뒤편에 닻을 내려 고정시키고 날이 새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면서 선원들이 배 앞쪽에 있는 거룻배를 몰래 내려서 그것을 타고 도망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바울이 백부장에게 말해 그 거룻배를 끊어버렸습니다. 이제 날이 점점 밝아오자 바울은 육지에 상륙하게 될 것을 알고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 그 밀을 다 버렸습니다. 날이 새어서 바라보니 어느 육지인지 알지 못하지만 경사진 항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배를 그곳에 대려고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는 곳에 이르러 그만 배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군인들은 죄수들이 달아나지 못하게 죽이자고 말했지만 백부장은 바울을 살리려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은 다 배에서 뛰어내려 헤엄쳐 가게 하고 나머지는 배 널빤 등을 잡고 육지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배는 깨어졌지만 사람은 모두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것을 의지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은 다 이 배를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의지하던 배는 깨어졌지만 그들의 생명의 안전을 약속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배가 나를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 닥칠 때 내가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 닥치면 내 눈에 안전하게 보이는 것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말이 있듯이 사람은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지푸라기가 아무런 소용이 없듯이 눈에 보이는 것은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오늘 내 생각, 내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기보다 영원하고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